분위기 올려. 올려. 올려.
나이스!
좋아!
골! 나이스 화이팅! 오케이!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결승 가자!
화이팅!
분위기 올려.
해보자. 아우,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이스 화이팅!
나이스 화이팅!
올려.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준규, 그렇지.
와, 됐다.
준규.
아, 거기 위에서 해, 위에서 해. 잘했어.
아, 좋아, 좋아.
잘한다. SN 화이팅!
골 좋아, 골 좋아.
SN 집중!
아유, 좋아! 잡아요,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자, 집중!
집중, 집중! SN
나이스 화이팅!
SN 화이팅! SN 분위기 올려! SN 분위기 화이팅! SN 분위기 올려!
저기까지 올라올 필요 없는데.
SN 분위기 올려!
뒤에 아무도 없는데. 아, 왜 많이 올라와?
어, 뛰는데? 뒤가 없어.
좋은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SN 화이팅!
SN 화이팅!
화이팅!
분위기 올려! 화이팅!
아우! 시원하다.
부탁해! 올라가, 올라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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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주. 그렇지.
준규야! 준규야!
아울! 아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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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라!
와! 와! 골! 골!
오케이!
좋아, 좋아!
야, 아우라!
야!
야, 메시야, 메시!
와, 화이팅! 우리 뛰어나갈 뻔했어.
아이고! 야, 어떻게 저런 자신감이 났지, 쟤?
아, 진짜.
와, 씨.
형님 때문이야.
가자!
대박이야, 씨. 자신감. 야, 자, 분위기 올려.
준규 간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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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분위기 올려.
올려.
와, 너무 멋있었어.
아, 진짜. 나 오빠 이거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었어, 씨. 오, 씨.
올려. SM 분위기 올려.
그렇지.
됐다, 준규야, 됐다.
그렇지.
됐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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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렇지.
승주야.
또 됐다, 또 됐다, 또 됐다.
뚫렸다.
승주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승주가.
S 화이팅!
SM 집중! SM 분위기 올려.
뭐 하나 골대 들어가 의미 없어.
분위기 올려.
때려.
우연이가 이겨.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승주 좋아.
진짜 아우라.
아, 여유, 여유. 여유.
그렇지. 다시 승주, 승주, 승주. 나이스.
됐다, 됐다.
좋아. 다시 우현. 그렇지. 아울. 나이스. 그렇지.
아이고, 짧았다, 좀 더. 아야, 우빈이 또 해, 우빈이가 해. 야, 우빈이가 해. 좋아.
그렇지.
됐다.
됐다, 준규 됐다. 아이고, 아이고.
유천, 유천.
유천아. 들어왔다. 어.
SM 분위기 올려.
그렇지, 유천 한 번 더. 아.
아이고, 아이고, 길었다.
떼야 돼, 떼야 돼, 떼야 돼. 얘들아.
자, S 화이팅!
SM 분위기 올려.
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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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아우리골이 아직도 안 잊혀져. 와, 씨. 대박인데.
진짜, 진짜, 그렇지.
어떻게 그렇게 넣지?
가자, 아울 가자. 아, good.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뛰어, 뛰어. 네가 더 빨라. 오케이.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S 화이팅!
사라테! 유천!
오케이.
왜, 근데.
파울, 파울. 아. 아, 파울 아닌데.
어떡해.
S 화이팅!
사라테!
아, 진짜 너무한다.
아, 진짜.
아, 딱 봐도 고지식하게 생겼네.
이해가 안
집중! 에세 집중! 집중! 에세 화이팅!
야, 뒤에 다 비어있어.
에세 화이팅! 에세 화이팅! 집중!
아, 좋아, 좋아, 좋아.
S 화이팅!
에세 분위기 올려!
아, 이제 잘하네, 뒤에. 아유, 좋아라.
승주, 그렇지. 가자.
다다다다! 한 번만 다다다다!
그렇지, 우리 아울, 준규, 아울, 아울, 밀어, 밀어, 그렇지.
뛰어야 된다, 뛰어야 된다, 얘들아.
Good 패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S 화이팅!
S 화이팅!
에세 분위기!
그치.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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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우, 차분하게.
에세 분위기 올려!
아유, 좋았어, 우리.
좋아,
가자, 화이팅!
어우.
아, 유채 오늘 너무 열심히 뛰네.
아웃, 아웃, 아웃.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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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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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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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그렇지. 그렇지. 승주,
그치.
야,
태준아, 태준아.
오케이. 준규 달려. 달려, 달려.
출발.
빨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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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비.
겹치지 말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어.
어! 왜 넘어져? 승준이 무너졌어. 급했어, 많이.
떠야 돼, 떠야 돼. 오, 잠깐만, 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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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재.
좋아.
S 화이팅!
자, 태준이 괜찮아, 태준이 괜찮아. 문태주 화이팅!
화이팅! 에세 분위기 올려!
됐다. 태준아, 힘을 보여줘.
그치, 왔다.
준규야, 부탁해!
준규야, 가자, 준규야.
아니, 아니, 태준이 안 오는 거지. 갔다!
됐다, 됐어. 오! 페널, 페널, 페널. 나이스!
골샷!
페널, 페널.
그래, 네가 잘했어.
아, 좋아, 좋아.
잘했어. 그거야.
좋아, 좋아. 야, 이거 넣으면 쉽게 간다.
나도 좀 해줘.
제발, 제발. 제발.
정훈아, 편안하게.
제발, 제발.
정훈아, 어제 거 잊어.
화이팅!
아.
에스 화이팅! 정훈이 화이팅!
제발, 제발.
어디 거 잊어라. 어디 거 잊어라.
골!
오케이!
골!
오케이!
SN 화이팅!
화이팅!
분위기 올려.
대박이다.
화이팅! 제짱 제짱! 에센 분위기 올려.
어허, 패스 좋아, 패스 좋아.
또 달려, 달려, 달려. 가자, 가자.
그렇지.
됐다, 준규 됐다. 오, 됐다.
뭐야 이거?
와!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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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골, 골, 골.
뭐야?
어, 골 아니야?
오케이! 오! 오케이! 야, 아울! 아울아!
와.
아울이!
화이팅!
아, 오늘 아울 대박이다, 야.
아, 씨. 야.
대박이다, 진짜.
에센 화이팅!
자, 에스 끝까지, 끝까지 화이팅!
집중!
으시다!
좋아, 좋아, 잘한다.
그렇지.
쟤.
분위기 올려.
오, 좋아.
역시.
아, 승주 화이팅, 화이팅.
와, 좋다.
좋다. 준규 됐다.
와우,
아, 됐다.
아니야, 아니야.
왜? 아, 진짜. 저 왜 파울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준규 good, 준규 good! 준규 good!
그러면 그 전에 파울을 불어줬어야지.
멋지다.
아니야, 5분 남았어. 30분 시작했으니까 50분 시작했으니까 5분.
응.
아니야, 형 9분 남았어. 여기 시계
11분, 11분.
9분 남았어.
9분 남았대요, 9분.
아니, 형 멈췄잖아.
어머.
안 멈춰서 형. 형 안 멈춰 계속 찍으셔. 에스 화이팅!
분위기 올려.
자, 끝까지 화이팅, 끝까지 화이팅!
집중 집중! 에센 집중 집중!
끝까지 화이팅!
에센 분위기 올려.
올려, 올려!
야!
그렇지, 준규!
저기!
나이스, 또 왔다.
차분하게.
아, 좋다.
준규! 끝까지!
아,
좋아.
태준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태준아.
괜찮아, 괜찮아.
이기고 있잖아.
태준 화이팅!
침착하게 하자. 이기고 있어.
어, 태희 잘하고 있어.
태준 화이팅!
침착하게.
잘하고 있어.
화이팅!
태준, 태준. 앞으로, 앞으로. 태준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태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태준아, 앞으로.
아, 옐로 카드 받았어, 옐로 카드. 어. 아, 너 똑바로 신어.
오. 준규 가자, 준규 가자. 준규 가자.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됐다, 됐다.
아니야.
아이고.
분위기 올려! 임재군!
나이스!
제.
아, 임지근!
에스 분위기 올려!
올려!
에스 화이팅!
화이팅!
에스 분위기 올려!
아, 우리 좋아.
나이스!
아유, 오케이.
그렇지.
임지근.
임지근! 준규, 못해, 못해, 나도.
준규 가자!
형 끝나고 얘기해.
굿패스 태준이 한번 보자.
한 번만, 한 번만.
태준 보자. 야,
와, 좋다.
그렇지.
굿대, 야, 됐다. 아이씨, 맞았네.
아이고, 태준아!
굿이야.
에스 분위기 올려! 간다! 할 수 있어! 가자!
못하냐?
에스 분위기 올려! 와, 유천아, 와, 진짜.
유찬이 완전 청소.
와, 달려가다!
야, 지금.
가자!
준규 간다, 준규 간다.
유찬이 와.
야, 좋다, 유천이. 어.
오.
어, 유찬이!
유창근!
유찬이! 유찬이 화이팅!
제가 완전 청소기인데.
최소 내년까지 되겠는데.
아.
아, 대박이다.
에스나이트!
오케이! 아, 임재근!
어, 좋아.
아, 우리 좋아.
엑슨 화이팅!
분위기 올려!
아우, 됐다. 다행이다.
야.
아우, 좋아.
계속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아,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아우리 딱 지린다, 지려.
아, 그, 에스는!
그래, 준규 해도 돼, 이제. 어, 준규 체력 안배 해야 돼.
전우야, 화이팅!
화이팅!
저번 2초 때도 청주랑 부산 애들이 같은 조였는데 결승에서 만났어.
때려!
우연히!
우연아! 때려, 우연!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우연아, 말하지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자, 그냥 열심히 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열심히 뛰어!
에센 화이팅!
파이팅!
에센 분위기 올려!
나이스!
나이스! 우연히 잘한다.
우연히! 나이스!
그치?
가자, 승주 가자, 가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
태준이!
태준아! 좋아, 태준 잘한다.
와,
그렇지.
오케이.
태준이 끌었어.
야, 좋아.
태준구, 태준구!
에스 화이팅!
태준구, 태준구!
땡크보이! 에센 분위기 올려!
오케이!
에센 분위기 올려!
와, 나이스!
그치? 아유! 너무 잘한다.
아, 우리가 여유가 진짜.
아.
그치, 그치.
한 번 더 아웃.
아우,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
좋아, 좋아, 좋아.
아, 우리 신들렸어. 아, 진짜 신들렸어. 그분 오셨어. 완치. 완치, 완치.
아,
에스 화이팅!
파이팅!
태준 있다.
태준이, 태준이.
안 되겠네.
그치, 그치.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아, good.
아유, 잘한다.
아, 나이스.
야, 태준아.
됐다, 됐다, 태준아, 됐다.
한번 해봐. 태준아.
됐다. 오케이!
가자!
됐다.
문바페!
야, 야, 그냥 가, 그냥 가.
문바페 가자!
야, 좋았는데. 야,
나이스!
와! 와!
오케이! 야, 해트트릭.
해트트릭, 해트트릭!
해트트릭 들어간 거 맞아?
해트트릭! 어.
응, 응. 아, 나 형이 지금 업사이드 들어간다, 이거.
야, 우라! 세 개.
야.
아, 태준이 good 패스.
오. 야, 태준! Good 패스!
아, 나이스 패스, 태준.
와. 아, 우리 진짜 우리 제대로 나왔다. 진짜 와.
나이스. 나이스, 이철.
아, 우리 장난 아니야.
야, 운이 좋았어.
예.
와. 됐다.
우리 가자, 우리.
그치, 우유 좋다, 우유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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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혜진아. 아이고, 아까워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왜 또?
그래.
왜?
밟힌 것 같아요.
아, 발목만 아니면 돼. 아, 밟힌 거면 괜찮아. 금방 끝나.
아, 킹준이 형 지금 쉬고 있는데.
우빈!
아, 아이고!
우와!
가자, 오늘 화이팅!
유천이.
와, 장난 아니야.
아, 유천이가.
그래, 아우리 좀 빼줘.
그래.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참 뛰는 거지.
준규!
가자, 가자, 가자.
아, good shot!
준규!
아, 잘 봤는데. 아, 잘 뺐으면 좋아, 맞아. 자, 됐다. 다다다다다다다당!
우빈 백!
야, 이겨서 내가 나.
아, 임지구.
아, 그렇지!
아, 임지구!
Good shot!
그렇지!
아,
와.
아, 걱정 많이 했는데, 형.
야, 대박, 진짜.
아.